울산 큰빛교회와 은광교회, 제3울산교회가 올해 새롭게 시작한 CTS세이레 100만인 기도운동을 진행했습니다. CTS세이레 100만인 기도운동은 지역교회와 성도들이 개국 25주년을 맞아 CTS 기독교TV의 미디어 선교사역을 위해 3주 동안 합심해 기도하며 CTS 영상 선교사로서 자유롭게 참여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참여교회는 CTS 미디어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을 교회 주보에 기재하고 예배당 입구에 설치된 100만인 기도운동 부스에서 CTS의 다양한 방송 소식을 접하고 영상 선교사 약정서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네, 이번에 저희 교회에서 CTS 세이레 기도운동에 참여를 하게 된 거 감사하고요. 부스가 이렇게 설치됨을 통해서 우리 교우들도 관심을 갖게 되어지고 또 이렇게 후원을 하려고 하는 분들도 있어서 감사합니다. 또 앞으로 계속해서 CTS의 미디어 사역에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동참할 수 있도록 힘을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CTS세이레 100만인 기도운동은 울산 동부교회, 덕하교회를 비롯한 울산 지역 45개 교회와 부산과 경남 지역 교회에서도 상시 진행될 예정입니다.